누가복음 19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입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이건 고쳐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것은 내가 꼭 고쳐야 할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사람마다 있습니다. 고쳐야지. 내가 꼭 고쳐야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고치지 못하는 삶의 잘못된 그런 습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른 부분들이겠지만, 예컨대 내가 예배를 좀 잘 드려봐야 되겠다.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린다는 게 뭡니까? 예배를 잘 드리려고 하면 일단 예배 안 빠져야 되겠죠. 그래야 하나님께 예배 현장에 있게 되고, 또 가능하면 예배가 시작이 되기 전에 그 현장에 와 있어야 하고, 사람들의 이 습관이라는 건 참, 참 무서워요. 안 고쳐져요.
그 11시 정각에 예배실에 들어오시는 분이 계시고 11시 5분에 들어오시는 분이 계시고 11시 10분에 들어오시는 분이 계시고, 예, 그분은 항상 그 시간에 오십니다. 아주 규칙적인, 네, 안 바꾸시더라고요. 네. 아마 본인도 아이 내가 좀 고쳐야 되겠다 생각을 할 거예요. 네, 할 거예요. 근데 그 습관을 바꾸는 것이, 삶을 바꾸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은 내 안에 있는 생각의 구조를 바꿔야 뭐가 달라집니까? 행동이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는데 내 안에 있는 그 생각의 구조를 바꾸는 것이 얼마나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람의 습관이 한번 형성이 되면 거의 평생을 가죠. 그 습관이 좋게 형성이 되면 괜찮은데 나쁘게 형성이 되면 고쳐야 하는데 고칠 수 없으니까 얼마나 안타까워요. 어떤 분들은 식사를 하면 꼭 끝에 한 숟가락을 남기는 분이 있어요. 예. 그분은 절대 다 안 먹습니다. 꼭 한 숟가락을 남겨요. 배부르다고. 많이 줘도 한 숟가락 남기고 적게 줘도 한 숟가락 남기고. 그 습관이죠. 버릇이에요. 그죠? 고쳐야 되겠죠. 근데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바꾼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바꾸는 거잖아요. 얼마나 어렵겠어요. 우리 힘으로 안 되는 거예요. 생각으로 안 돼요. 생각은 하고 있죠. 근데 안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인격, 의지, 생각 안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바꾸는 능력은 오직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주장하시고 이끌어 가실 때 바꿀 수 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의 삭개오 얘기죠. 아마 여러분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온 분들이라면 뭐 삭개오 얘기를 얼마나 많이 들었겠어요. 안 봐도 어떤 사람인지 머릿속에 그려지겠죠. 약간 똥똥하고 키가 작고 뭐 어쨌든 우리가 사진을 보지는 않았지만 성경의 기록을 보면 그런데 여러분, 그 삭개오의 굉장한 인생의 결단의 모습을 본문이 기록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8절에 보니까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재산의 절반을 누구에게 주겠다고요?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누군가를 속여서 취한 물질이 있다면 갚겠다. 몇 배를? 몇 배를? 예, 4배를 갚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굉장한 결단이잖아요. 사람이 가장 하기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인생에 가장 힘든 일이요, 지갑을 여는 거예요. 인생에. 지갑을 열 수 있는 자는 도를 통한 사람만이 할 수 있어요. 지갑을 여는 게 가장 힘들어요. 지금 삭개오는 뭘 열었습니까? 지갑을 열었어요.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른 사람을 속여서 취한 재물이 있다면 4배를 갚겠습니다. 여러분, 삭개오에 관한 기록을 보면 삭개오는 키가 작다고 그랬어요. 성경에 키가 큰 사람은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키가 작은 사람은 별로 언급이 안 돼 있는데 삭개오가 키가 작다는 거 얼마나 작을까? 성경학자들이 얘기하기를 약 한 150cm 정도 안 됐겠나. 이정경 집사 150 넘습니까? 150 정도 되지 않았겠나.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이. 뭐 삭개오를 사진을 안 봤으니까 모르죠. 그냥 대략 추측컨대 150 정도 내외가 되지 않았을까. 키가 작다고. 직업이 뭡니까? 세리장이었어요. 여리고 지방의 세리장입니다. 로마의 관리죠. 고위직 공무원입니다. 뭐 삭개오가 직접 세금을 거두진 않았죠. 밑에 직원들이 다 거두었겠죠. 당시에 세리들이 욕을 먹은 이유가 유대를 지배하고 있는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거두고, 거둘 때 로마에 100원을 바쳐야 된다면 뭐 110원, 120원 이렇게 거두어서 세리들이 자기 배를 불리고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세리들이 굉장히 욕을 먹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 삭개오는 그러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는 대목이 나와요.
왜냐하면 8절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그런 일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 만일이라는 게 뭐예요? 만일. 그런 일이 없지만, 그런 일이 없다. 없지만 그래도 혹시 있다면, 그런 말 아닙니까? 삭개오는 사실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남의 것을 속여서 빼앗아서 축적을 한 사람이라면 자기 재산의 절반을 어떻게 내놓겠어요? 삭개오는 그런 사람이에요. 키가 작고 로마의 관리였고 사람들이 아주 싫어했고 부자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삭개오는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었어요. 아, 내가 이렇게 사는 건 사는 게 아니야. 돈은 있지만, 권세는 있지만 내 인생이 이렇게 살다가 죽기에는 너무 억울하다. 진리를 만나야 되겠다. 그 예수에 관한 소문을 듣죠. 그 마음속에 아, 내가 예수님을 꼭 만나봐야 되겠다. 이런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삭개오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오셨을 때, 여리고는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어요. 아마 하루 정도면은 걸어갈 수 있는 거리. 그 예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갔는데 키가 작으니까 뭐 보입니까? 안 보여요. 예수님이 지나가시니까. 만나야 되는데 지나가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고위직 공무원, 적어도 울산시에 뭐 국장 혹은 시장 뭐 이런 정도의 사람이 구경한다고, 누구 지나간다고 나무 위에 올라갔다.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체면이 있고 위신이 있고. 그렇지만 삭개오는 그런 건 전혀 개의치 않았어요. 내 인생의 진리를 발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지금 만난 이 기회를 놓칠 수 없고, 그래서 나무 위로 기어 올라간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삶을 바꿀 수 있는 계기를 드디어 마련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말씀을 듣게 되고 자기 인생에 결단하게 되고 새로운 인생의 삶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 나 이렇게 살아서는 안 돼. 좀 달리 살아야 돼. 바꿔야 돼. 그런 생각 다 하시잖아요. 근데 안 됩니다.
인간의 의지가 강하다고 하지만 약해요. 여러분, 삶을 바꾸는 것은 내 인생을 바꾸는 것과 같은 거 아니에요? 살 빼기가 왜 어려워요? 네, 많이 먹어서 살찌죠. 네. 다이어트 무슨 다이어트 무슨 다이어트 해도 다 덜 먹으라는 거잖아요. 먹을 거 다 먹고 살 빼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그거는 사기입니다. 사기. 그럼 내가 음식을 덜 먹어야 돼요. 좋아하던 음식을 안 먹어야 돼요. 습관을 바꾸는 거잖아요. 얼마나 힘들어요. 담배를 끊어야 돼요. 혹시 못 끊고 계신 분 계십니까? 갖고 오시지는 않았죠? 그래도 예배 드리러 하나님 앞에 오시는데 못 끊어도 오늘만큼은 안 갖고 오셨겠지. 그죠? 예. 모른다고? 그거 습관을 바꾸는 거거든요. 참 힘들어요. 의지로 어려워요. 내 입술에 불평이 가득하고 내 삶에 원망이 가득하고 내가 생각해도 너무 인색하고 내 인생을 바꾸고 싶은데 나도 내가 싫은데 안 된다 이겁니다. 나도 내가 싫은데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인간은 약해요. 인간의 의지 작심삼일입니다. 안 됩니다. 그럼 근본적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삶을 바꾸는 능력의 주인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간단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나에게 오시면 돼요. 성령이 나를 지배하시면 돼요. 내가 결정하지 말고 예수님이 결정하시면 돼요. 내가 판단하지 말고 예수님이 판단하시면 돼요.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예수님과 함께하면 안 되는 일이 없다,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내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이끌어 가시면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잘못된 생활 습관이라도 다 고칠 수 있다. 담배도 끊을 수 있고 술도 끊을 수 있고 내 잘못된 행동 다 바꿀 수 있다.
기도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데 기도하지 못했는데 성령이 내 안에 오시면 기도할 수 있고, 예, 섬길 수 있고 지갑도 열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를 바꾸시는 성령이 나와 함께 계시면 능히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안 되거든 주님을 모셔요. 주님을. 예. 주님을 밖에 두지 마시고 내 안에 모시면 다 할 수 있어요. 사람의 마음은 비슷해요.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고 다 성질이 좋아 보여도요, 옆구리 찌르면요 성질 냅니다. 예. 다 인격자처럼 보여도요 힘들어요. 욕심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요, 이 세상에 돈에 대한 욕심이 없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나와봐요. 누가? 없어요. 돈 때문에 부모도 버리고, 돈 때문에 남편도 버리고 아내도 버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돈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소송하지 않습니까? 부모 잘 모시라고 다 재산을 줬더니 싹 사라져 버렸네. 그래가지고 찾아가 소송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돈 때문에 가족을 죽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차이가 있지만 다 욕심이 가득 차 있어요. 우리 안에. 싫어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돈 싫어하는 사람 손 들어봐요. 누가? 제가 형님으로 모실 때. 없어요. 그 욕심이 우리 안에 나를 지배하고 있다니까. 그런데 그 욕심을 버리고 내가 돈을 지배하려고 하면 나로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주님이 오셔야 돼. 성령이 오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이끌어 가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지배하시고, 성령이 내 주인이 되시면 무엇이든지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그죠? 예. 믿음이 좋은 것 같아도요, 조금의 차이예요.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하는 이 중요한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안에 예수님 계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그분이 결정하고 판단하고 계획하고 이끌어 가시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안 돼요.
부족하고 욕심도 많고 자존심도 세고, 예, 시비도 잘 걸고 원망도 많고 그렇지만 그런 모든 나의 부족함을 덮어주시고 선한 역사를 이루어갈 주님과 함께하면, 성령과 함께하면 내 삶을 바꾸는 능력이 내 안에 있다. 나는 안 되지만 여러분, 10월에 표어는 삶을 바꾸는 능력을 주소서입니다. 우리의 삶을 한번 바꾸어 보십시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 나. 여러분, 여러분 자신이 마음에 푹 듭니까? 아니면 마음에 안 듭니까? 마음에 안 들죠. 생긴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예? 성격도 마음에 안 들고, 하는 짓도 마음에 안 들고, 그럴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걸 바꾸는 것은 우리가 아닙니다. 사도행전 역사를 보세요. 마태, 마가, 누가가 기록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 180도 전혀 다른 제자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것은 성령이 그들의 주인이 되셔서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성령을 주인으로 모시고 예수를 주인으로 모시고 함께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을 바꾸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